한 선교사님이 휴가를 보낸 중에 우연히 다른 사람의 목숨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한밤중 선교사님은 배를 타고 배 안에 있는 그 침실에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람이 물에 빠졌어요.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외침을 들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매우 두려운 듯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선교사님은 자신의 침상에서 재빨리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브라켓 조명등을 들고 나와서 갑판에 있는 창문을 통해 빛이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리저리 흔들어댔습니다. 그러나 선교사님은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바다는 깜깜했기 때문에 그렇죠. 다음날 아침에 선교사님은 물에 빠진 사람이 배에서 비치는 작은 불빛 하나 때문에 구출되었다, 생명을 이제 건져내었다 소식을 들었습니다. 배에서 던져진 그 밧줄을 이제 잡고 올라왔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듣고 잠시 선교사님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냥 무심코 흔들어댔던 램프의 불빛이 정확히 제 시간을 맞추어서 물에 빠진 사람의 생명을 구해내었다, 구해주었다라는 것들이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진리의 불빛이 항상 타오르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다른 사람의 도움의 요청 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 빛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아멘.
암흑의 날에 유혹과 절망의 늪에 빠진 불쌍한 영혼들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는 바로 빛을 비추는 램프의 역할, 등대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그 육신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셨습니다. 그 신령한 몸이 40일 동안 제자들과 같이 있다가 마지막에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이 신령한 몸이 하늘로 승천한 후에 이 땅에 보이는 몸을 세워주셨다는 것이죠. 그 몸이 곧 그리스도의 교회인 것입니다.
주여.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도들은 세상의 빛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한 교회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수를 주는 구원의 우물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아멘.
1세기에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생명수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2세기에도 그렇고 3세기에도 그렇고 또한 오늘날 21세기 와서도 이 공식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주여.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만 읽은 것이 아니죠. 주일마다 진실되게 근실하게 밀라노 교회에 나가서 여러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그때 로마 제국 일원에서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 성 암브로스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들어갔고 풍성한 생명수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만민에게 비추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주여.
이 교회야말로 이 광야 같은 메마른, 아니 사하라 사막과 같이 쓸쓸한 세상에서 영적 오아시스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구원의 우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작금의 현실을 보면 구원의 우물, 세상의 빛을 감당하지 못해서 교회는 신뢰를 잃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왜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우물, 빛의 역할을 감당하심으로 부정적인 시각을 긍정의 시각으로 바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한 주님의 7가지 화선포가 있습니다. 그 화선포 이전에 어떤 서론적인 어떤 부분, 그 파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본받지 말도록 교훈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특징적 행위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로 언행 불일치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자리, 곧 율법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백성의 어떤 모범적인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다만 이들은 말만 앞세우고 율법을 오히려 백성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외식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자신의 경건을 과시할 목적으로 경문을 넓게 하고 옷수를 크게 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경건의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지나친 명예욕과 교만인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들은 항상 사람들에게 대접과 높임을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처음 등장할 때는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순수하게 신앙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계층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바리새인들은 로마와 유대 간의 전쟁으로 예루살렘과 성전이 무너진 상황 속에서 신앙의 공백을 맞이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신앙에서 떠나지 않게 율법을 준수하고 가르쳤던 이 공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긍정적 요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를 지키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아멘.
아멘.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무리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지금 높은 자리만 탐하면서 그에 상응하는 믿음과 경건이 결여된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위선, 교만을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를 교회답게 하려면 교회는 어떠한 삶, 어떤 교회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교회답게 하려면 첫째, 어떻게 해야만 되겠습니까? 교회 공동체는 한 형제 자매라는 진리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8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한 비판을 일단락 짓고 이제는 청중과 제자들에게 초점을 옮기고 있는 것이죠. 랍비라 칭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겸손의 어떤 요청인 동시에 당시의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를 박탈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는 한 하나님, 한 주님을 모신 교회 구성원 안에서 단지 하나님의 일을 가르쳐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자신을 높이는 허영심이나 계급의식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선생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선생은 많은 어떤 신학자들의 의견이 있지만 예수님 당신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이제 너희가 형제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은 단 한 분 영원한 랍비이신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형제라는 선언인 것입니다. 이 말씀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본질적으로 평등한 존재이므로 어떤 직책이나 전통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과연 어떠했습니까? 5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을 길게 하고. 아멘.
이들의 행동은 백성들 앞에 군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거짓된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경문띠라고 하는 것은 기도의 끈이라는 말인데, 넓게 했다라는 말은 어떻게 해요? 내가 기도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또 옷을 길게 했다라는 것은 사람들의 눈에 띄도록 의도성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4절이죠. 한번 읽어보죠. 시작. 또 무거운 짐을 묶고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아멘. 여기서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말은 율법의 엄격성, 엄중한 의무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바리새인들의 자의적 율법에 따른 각종 규범과 전통적인 계율, 그리고 아주 사소한 것에 이르기까지 세분화된 규칙 및 예법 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런 것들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백성들을 노예로, 즉 율법의 노예로 만들어 버렸던 것입니다. 율법의 근본 정신을 도외시하고 자기들의 의에 도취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손가락으로 움직인다라는 말은 아주 사소한 도움이나 눈에 띄지 않을 정도의 자그마한 배려를 뜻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것조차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말만 했다라는 것이죠. 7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아멘. 시장에서 문안을 받는다라는 말은 공공장소에서 인사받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말이죠. 이 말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우월하다, 너보다 우월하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랍비라 칭함을 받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랍비는 나의 선생님이라는 말로서 존경을 표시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랍비라는 말은 자기 과시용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은 철저히 세상적인 논리였던 것이죠. 세상의 논리는 무엇입니까? 약육강식의 논리인 것입니다. 강한 자, 더 많이 알고 있는 자가 약한 자, 더 무식한 자 위에 군림하는 것이 이 세상의 논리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떠해야 되겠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요, 이 세상의 논리와는 달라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자기를 자랑하고 싶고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바뀌어야 되겠습니까? 남을 칭찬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약육강식의 논리가 아니라 보살핌의 영성으로 거듭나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누군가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텃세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진 형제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교회는 가난한 자, 부한 자, 실패한 자, 성공한 자, 질병 가운데 있는 자나 건강한 자나 모두 함께 어우러진 형제 공동체인 것입니다. 교회는 불법을 제외하고 수용하지 못할 것이 없는 사랑의 공동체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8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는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아멘. 형제는요, 서로 군림하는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형제는 서로 존중하며 서로 살아가는 동등한 관계라는 것이죠. 형제는 서로에게 부족한 점이 보여도 그것을 이해하고 품어줄 수 있는 관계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사도행전 4장 32절 상반절 이렇게 말씀하죠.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자기 것을 나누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초대교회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서로 돌보고 나누며 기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 우리가 모두 한 형제 자매임을 기억하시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군림에서 벗어나 서로 배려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교회를 교회답게 하려면 둘째, 교회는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9절에서 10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여기서 땅의 아버지는 그 시대 이전의 율법 선생 또는 위대한 스승, 원로교사, 어떤 학파의 우두머리 등을 가리키는 표현인 것이죠. 그런데 땅의 아버지는 하늘의 아버지와 대비시켜 결코 땅의 아버지는 하늘의 아버지와 비교할 수 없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권위도 영광도 하나님의 권위에 미치지 못하는 존재가 땅의 아버지라는 것이죠. 따라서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신을 자랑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도자라고 칭함받는다라는 말은 자기를 추켜 세워 선생이요 지도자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끌어모아 이끌어가는 교만한 사람을 말합니다. 땅의 아버지, 지도자라는 말의 중심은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바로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겁니다. 교회의 중심은 자기 자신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교회의 중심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이셔야 되는 것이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오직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셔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이죠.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말씀합니다.
아멘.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남아프리카의 한 인쇄업체에서 미국 시카고 유명한 회사로부터 인쇄기 한 대를 이제 수입했습니다. 아주 비싼 가격을 지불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그 인쇄기가 고장이 났습니다. 작동이 되지 않는 겁니다. 이 판매처에 문의해서 수리를 해보았지만 이 기계가 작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본사에 제발 이 기계를 고칠 수 있는 사람을 좀 파견해 주십시오 라고 이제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본사에서 알겠다라고 사람을 보냈는데 이 전문가를 본 현지인들은 모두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파견되어 온 전문가가 20대 정도밖에 보이지 않는 너무나 젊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저런 애송이가 우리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의아심과 불만을 갖고 업체에게 다시 긴급하게 팩스를 보냈습니다. 시간이 없으니 노련한 전문가를 다시 파견해 주시길 원합니다 라고 팩스를 보냈습니다. 근데 시카고 회사에서는 단 세 줄로 답신을 해왔습니다. 당신들이 겉모습으로만 어리게 판단한 그 젊은이가 바로 그 기계를 설계한 장본인입니다. 그 사람만이 그 기계를 고칠 수 있습니다. 아무 말 하지 말고 그의 지시에 절대적으로 따르도록 하십시오 라고 했다는 거예요.
아멘.
인쇄기를 설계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여러분 가장 잘 아는 것은 자기가 설계한 인쇄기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그렇다면 교회를 설계하시고 만드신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고 성령님이십니다.
사람이 주인이 되는 교회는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직분이 교회의 주인이 돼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람이 주인이 되고 직분이 주인이 되면 서로 분열하고 다투고 자기가 잘났다고 외침으로 교회는 교회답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교회가 그랬습니까? 고린도 교회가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자신의 주장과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따를 때 세상과 다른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고 여러분들의 주장과 생각들을 내려놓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 교회를 교회답게 하려면 교회는요, 섬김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1절 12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아멘.
천국의 지배 원리는 이 세상의 지배 원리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자가 생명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가 높아질 수 있고 먼저 된 자, 먼저 뛴 자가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천국은 그와 정반대의 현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교회 공동체에 바라는 모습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천국 백성은 자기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 이웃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합니까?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스스로 높아짐을 통해서 권위를 찾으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낮아짐을 통해 진정한 권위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아멘.
데이비드 브룩스의 책 두 번째 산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의 내용에 보면 우리 삶에는 두 개의 산이 있다고 강조합니다. 첫 번째 산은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한 삶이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성공을 이루는 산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산은 타인과 어우러진 산, 그리고 타인을 위해 살아가는 헌신의 삶이다 말합니다. 첫 번째 산은 자기 자신에게 초점이 맞춰진 것이라면 두 번째 산은 자아를 버리고 자기를 내려놓는 것이라는 겁니다. 첫 번째 산에서는 자기 자신에게 집중합니다. 그러면 얻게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채워지지 않는 텅 빈 마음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두 번째 산에서 자신을 내려놓고 낮아지게 되면 기쁨이라는 큰 선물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나를 내려놓아 하나님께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13장 14절이죠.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심으로 진정한 섬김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보여주기식 세족식을 거행한 것이 아니라 진정 삶으로 섬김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빌립보서 2장 7절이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말씀합니다. 신이셨던 예수님은 그 모든 영광과 영예를 벗어 던지셨습니다. 그리고 오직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섬겨 주셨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돈이 힘이 되는 세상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돈이 힘이 아니라 섬김이 힘이라는 놀라운 진리를 교회는 외쳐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그것들을 여러분 교회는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성도들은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돈으로 무엇인가 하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진정 교회는 섬김으로 누구를 보여줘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보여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결론적으로 교회를 교회답게 하려면 첫째, 교회는 한 형제 자매 공동체이어야 하는 것이죠. 둘째, 교회는 하나님 중심 공동체이어야 합니다. 셋째, 교회는 섬김의 공동체로서 섬김의 모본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돌보고 사랑하며 섬김으로 말미암아 참된 교회, 교회다운 교회를 만들어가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스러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 하나님께 칭찬받는 파주 온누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